이 시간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이 장 칠 절서부터 십이 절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칠 절서부터 십이 절을 제가 개역 한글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쫓기니 옛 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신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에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하더라. 아멘. 요한계시록은 난해하게 쓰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읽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류가 많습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 요한계시록 십이 장 이 대목만 하더라도 그렇습니다. 성경 육십육 권 전체를 하나도 빠짐없이 읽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요한계시록을 읽을 때에는 매우 조심해야 됩니다. 요한계시록을 읽으면서 제일 먼저 점검해야 될 것은 요한계시록의 내용이 무엇이냐 이런 점이 아닙니다. 이 요한계시록 문장 하나하나를 읽을 때에 우리가 그 문장들을 어떤 식으로 해석해야 마땅한가라고 하는 것을 미리 정해야 됩니다. 요한계시록을 읽을 때에 어떤 선입견을 미리 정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요한계시록이 아무리 위대하다라고 할지라도 그것은 사람이 느끼는 감정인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은 성경 육십육 권 가운데 하나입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모두가 한 분 하나님께서 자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내려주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변치 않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입니다. 그러므로 인류에게 첫 번째 말씀을 주실 때나 마지막 말씀을 주실 때나 한결같이 한 가지 뜻을 가지시고 변함없는 뜻을 가지시고 자기 뜻을 보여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요한계시록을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에 관한 통찰력을 미리 복음서들과 에스겔, 이사야, 예레미야 그리고 열두 소 선지서 등을 통해서 잘 이해를 해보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시고자 하는가라고 하는 분별력과 성숙함을 먼저 획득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의 그 문장들이 미래에 속한 일인지 과거에 속한 일인지, 지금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하고 있는지 이러한 맥락을 볼 줄을 아는 그런 훈련이 되어 있은 뒤에 한 백 번쯤 읽고 나서 요한계시록의 뜻은 이거구나라고 말할 준비를 해야 되는 겁니다. 요한계시록을 읽는 데 있어서 범하는 오류는 성급함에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한 안목과 통찰력이 준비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유명하다라고 하는 어떤 이들의 해설을 의지하여 머릿속에 자기의 이미지를 정리해 놓으면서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했다, 요한계시록을 이해했다 이렇게 생각하고자 하는 욕망들이 너무나도 큰 것입니다. 본문 그 자체가 말해주는 것을 듣는 것을 뛰어넘어서 임의로 해석하고 이것이 맞다 저것이 맞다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요한계시록 십이 장 이 본문이 매우 중요합니다. 요한계시록 전체를 어떻게 읽을 것인가에 관하여 생각할 때에 우리는 요한계시록 십이 장 장 전체, 요한계시록 십이 장을 중심으로 해서 그 좌우에 혹은 앞 뒤에 있는 맥락을 파악하면서 이 서술의 특징들을 이해해야 요한계시록 전체를 읽을 수 있는 어느 정도의 관점을 포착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관점이 준비되기 전에 유명한 어떤 사람을 의지하여 요한계시록을 풀려고 한다면 그 자체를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 사람을 의지하여 성경을 풀겠다 하는 것입니다. 사람을 함부로 믿어서는 안 됩니다. 담임 목사도 함부로 믿어서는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늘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을 실천하면, 그리고 말씀을 꾸준히 읽고 기도하면서 이 말씀을 말씀 그대로 깨닫는 대로 실천해 보면 조금씩 조금씩 말씀을 깊이 있게 알게 되는 겁니다. 한국교회의 문제는 이 말씀대로 살아보고 말씀대로 해보려고 하는 그것을 스스로 멀리하면서 마치 수험생이 교과서를 놓고 참고서를 놓고 정리하여 시험 보듯이 성경을 알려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강의안이 아닙니다. 답안지가 아닙니다. 이것대로 수능을 볼 것이 아닙니다. 이 성경 말씀은 이대로 믿고 이대로 살아봐라. 그러면 너희가 복받을 것이다. 이렇게 쓰여져 있는 것 가운데 이 요한계시록 십이 장이 또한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을 그저 단순하게 임의로 사람이, 이거는 미래에 벌어질 일이 순서대로 서술된 것이니 요한계시록 일 장이 벌어진 다음에 이 장 사건이 벌어지고 삼 장까지 왔다. 여기까지가 우리의 현실이다. 이제 여기서부터 장차 벌어질 일들이 차례대로 서술됐다. 그러니 요한계시록 십일 장 사건이 벌어진 뒤에 십이 장이 일어나고 십이 장 사건이 벌어진 뒤에 십삼 장 사건이 벌어질 것이다. 이렇게 해서 인류의 종말, 역사의 종말이 오고 저 하늘나라가 온전하게 펼쳐질 것이다. 우리는 그 나라에 들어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흔히 말하는 세대주의적 역사관이고, 이 세대주의적 역사관을 문자 그대로 곧이곧대로 받아들여서 인류의 종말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이 극단적 종말론인 겁니다. 칠 년 대환란, 휴거 이런 것들은 요한계시록을 무리하게 미래 사건으로 풀어보고자 하면서 나온 시도인 겁니다. 그것은 요한계시록의 문장이 어떻게 되어져 있는가, 이것을 충분히 소화하지 못한 탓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오늘 읽은 우리 본문을 한번 차례대로 한번 살펴봅시다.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걸 미래 사건으로 벌어져서 뭐 칠 년 대환란 혹은 어 뭐 최후의 아마겟돈 전쟁 이런 걸 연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복음서와 신약의 바울 서신들을 읽어보면 하늘에서, 하나님 앞에서 선한 천사들과 악한 천사들이 장차 싸울 일이 있을 것인가? 성경을 똑바로 읽어보면 이미 그들은 패배했습니다. 하늘에서 쫓겨났습니다. 그렇죠? 이미 전쟁에서 완전히 패배됐고, 다만 최후의 종말 사건이 벌어질 동안 이 세상에서 잠시 연명하면서 활개를 쳐보는, 그러나 사람은 건들지 못하고 온갖 속임수를 통해서 사람이 착각하여 속임수에 빠져서 자기 스스로 나쁜 짓을 하게 만드는 속이는 자에 불과한 겁니다. 속이는 자, 이 단어를 주의하셔야 됩니다. 속일 수 있을 뿐입니다. 압력을 행할 수 없고 물리력을 강제로 동원하여 사람을 탄압하고 억압하고 혹은 사람의 팔다리를 분지르고 하는 그런 일들을 하지 못합니다. 세상에서 벌어지는 온갖 악행과 나쁜 일을 보십시오. 마귀가 저지른 것이 없습니다. 마귀가 직접 저지른 것이 없습니다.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가하는 폭력입니다. 사람이 무기를 사용하고 다른 사람을 해코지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왜 다른 사람을 해코지하겠습니까? 탐욕 때문입니다. 사탄은 무엇을 속였습니까? 해코지를 해서 빼앗으면 자기가 행복할 것이라고 하는 일종의 은유적 표현으로서의 속삭임에 속아 넘어가서 그 사람이 해서는 안 될 짓을 하는 것입니다. 이런 식입니다. 사탄과 마귀들은 속이는 자에 불과할 뿐입니다. 그러면 장차 악한 천사들이 다시 한번 하나님께 도전하겠습니까? 그들은 도전할 기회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늘의 전쟁이 있으니 라고 하는 이 표현은 과거에 있었던 인류, 세상을 창조하기 전에 있었던 그 하늘 전쟁을 묘사하는 것입니다. 그때 사탄의 무리들과 미가엘이라고 하는 천사장을 중심으로 하는 선한 천사들이 전쟁을 벌였다. 용과, 즉 사탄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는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하늘에서 완전히 쫓겨났다는 겁니다. 이 칠 절과 팔 절이 이 대목 전체의 내용을 다 소개한 겁니다. 구 절에서 칠 절과 팔 절에 있었던 걸 좀 더 상세히 다시 설명합니다. 큰 용이 내쫓기니, 즉 다시는 하늘에 있게 되지 못하게 되기 때문에 결국 하늘에서 쫓겨난 것인데 악한 천사들은 하늘에서 완전히 쫓겨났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에서 우리에게 말해주고자 하는 첫 번째 중요한 사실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늘에서는 단 한 마리의 악한 천사가 남아있지 않고 모두가 완벽하게 쫓겨났다. 그런데 이 사탄은 온 천하를 꾀는 자라. 이 단어 조심해야 됩니다. 그런데 앞엔 무슨 내용이 있습니까? 하늘에 있을 곳이 없었습니다. 다 쫓겨났습니다. 그러면 이 천하는 세상입니다. 하늘에서 쫓겨난 그들이 세상에서 할 수 있는 일은 여전히 속이는 자인 겁니다. 속이는 자예요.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그 전쟁이 끝날 때에 음성이 큰 소리가 났다. 그러면서 그것이 십이 절까지, 즉 십 절, 십일 절, 십이 절은 이 전쟁이 끝나고 사탄의 무리들이 하늘에서 쫓겨나고 그 뒤에 그와 더불어서 쫓겨날 때, 쫓겨난 직후에 하늘에서 큰 음성이 있어서 이 말씀을 기록한 요한이 그 음성을 다시금 듣게끔 해준 것입니다. 여기에 이 전쟁의 성격과 장차 이 땅에서 벌어질 일들에 있어서 무엇이 중요한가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고자 하는 교훈의 목적이 있습니다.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악한 천사들이 어떤 무기를 썼느냐라고 하는 것, 어떤 식으로 선한 천사들을 죽였느냐라고 하는 이것은 별개로 하고, 형제들, 여기서 형제들 할 때에 이 형제는 하늘에서 나는 음성이면서 우리의 형제라고 했으니 천사의 목소리 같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굳이 형제라고 한 것은 하늘에 있는 천사들, 형제들 이것만을 염두에 두었다라고 볼 수 있으나 땅 위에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서도 우리도 형제가 될 수 있구나라고 하는 어떤 암시를 주는 겁니다. 무엇에서 형제가 될 수 있습니까? 혈통이나 본성, 본질 때문에 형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첫 번째 음성에 있는 이 내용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권세. 천사들이 의지했던 권세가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그리스도의 권세라고 쓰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 위에서 신자로 살아가고, 우리가 이 땅 위에서 하나님의 교회를 이루고, 이 땅 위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성취할 때에 필요한 본질적인 것이 바로 이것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하늘에서 나온 큰 음성이 천사들이 선한 천사로서 살아남고 영광 속에 여전히 머물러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선한 천사다라고 하는 칭호를 들을 수 있었던 것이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능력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라고 한다면, 우리도 그 구원과 능력과 권세를 의지한다면 우리는 똑같은 능력에 의하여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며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로 말미암아 세상을 이기는 것입니다. 이제 이 땅 위에 있는 사람들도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능력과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로 말미암아 그 형제됨에 동참할 수 있다. 희망을 가져라. 여기에 희망의 본질이 있다. 이렇게 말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 보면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 그를 이겼으니, 이것이야말로 우리에게 주는 중요한 핵심입니다. 무엇으로 이깁니까? 어린 양의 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 하늘전쟁에서 이겼다 하는 것입니다. 완벽하게 승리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 말씀을 왜 줍니까? 바로 바울의 말이 생각나지 않습니까? 우리는 혈과 육으로 싸우는 전쟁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 본질적으로는 바로 영적 전쟁, 경건의 전쟁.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나의 구원을 얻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할 뿐만 아니라 나의 삶을 위하여, 나의 승리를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해야 되고 그의 말씀을 의지해야 되고 증언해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가슴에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보여주고 삶에서 열매를 맺음으로써 말씀의 능력을 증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렇게 물어봐야 됩니다. 오늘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고 의지하여 어둠 속으로 나아가서 그곳에서 여러분의 삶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음을 증언했습니까? 증거했습니까? 보여주었습니까? 그렇게 할 때에 사탄을 이기고 이 땅 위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 여러분의 그 교회 공동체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 여러분의 말과 행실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보여주고 말해주고 또 실천하여 증거해 보았습니까? 얼마나 했습니까? 여러분이 복음 전도지를 들고서 밖에 나가서 예수 믿으라고 외치는 것보다도 본질적으로 더 중요한 것은 보혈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부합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지적한 것을 일일이 생각하고 가슴에 새기고 그대로 실천하는 것입니다. 실천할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라고 저 하늘 전쟁에서 승리한 이들 가운데에 어떤 위대한 천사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저 하늘 전쟁, 이 땅을 창조하기 전에 존재했던 저 하늘에서의 전쟁에서 무엇으로 이겼다고요? 천사들이 가지고 있는 능력 가운데 가장 큰 능력은 어디에서 나왔다고요? 승리의 능력이 어디에서 나왔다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서 나왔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입에서 나온 그 말씀을 가슴으로 받아들이고 믿고 신뢰하여 외치고 살아가는 그 삶의 실천에서 하나님의 이기는 권세, 이기는 능력이 나타나서 이 선한 천사들이 이겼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말씀으로 그를 이겼으니 밤낮 참소하는 사탄, 가장 악한 우두머리, 나쁜 천사 사탄을 무엇으로 이겼다고요? 그 증언으로 이겼다고 쓰고 있습니다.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이 묘사된 대로 보면 우리가 좀 이해하기 어려운 내용으로 진술하고 있죠. 죽기까지 싸웠다. 즉 죽어도 상관이 없다라고 여기면서 옆에서 우리의 선한 천사가 죽어도 그 죽어가는 모습을 보고도 용기가 꺾이지 않고 그 다음에 내가 죽으리라 라고 하면서 나아가서 싸웠다는 것입니다. 어디에서 이 용기가 나왔다고 지금 암시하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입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이 육십육 권 성경 말씀을 의지하여. 왜 그렇습니까? 답은 아주 단순합니다.
우리에게 영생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적용되었다면 그는 영생을 가진 자이니 육신의 생명이 빼앗긴다 한들 죽지 않는 것입니다. 죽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속이는 자의 거짓된 술수로 인하여 혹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리석음으로 인하여 지식의 한계로 인하여 우리가 겪어보지 못한 죽음, 그 죽음이 오면 우리는 어떻게 되나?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것은 아닌가? 나 혼자 치욕스러워지는 것은 아닌가? 다시는 일어설 수 없게 되고 다시는 깨어날 수 없는 영원한 어둠 속에 갇히는 것은 아닌가? 이런 식의 환상과 망상, 이런 것 때문에 스스로 두려움에 빠집니다. 그 두려움은 누가 주는 겁니까? 내가 만들어서 내가 간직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나에게 주는 어리석은 두려움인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정말 내가 제대로 믿는 것인가 라고 할 때에 여러분이 얼마나 헌신했는가, 얼마나 희생적인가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기 전에 내가 죽음을 두려워하는가? 죽음을 싫어하는 것과 두려워하는 것은 다릅니다. 그런데 죽는 것이 잠자는 것보다도 더 단순하고 아무것도 아니며 오히려 죽음 뒤에 더 큰 이루 말할 수 없는 축복이 준비되어 있다면 정말 죽음을 두려워해야 하는 것일까요? 내가 잠시 눈을 감았다가 뜨는데 하나님 아버지의 품 안에 있고 나는 완전해지며 완전한 축복을 누리고 있다고 생각을 한다면 잠시 눈을 감았다가 뜨는 것이 무서운 일일까요? 오히려 기다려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죽음은 그와 같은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 죽지 않는 것은 우리가 이 땅 위에서 이룰 영광된 소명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 나라의 영광됨을 증거해주는 증인으로서의 삶이 이 땅 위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땅 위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가지고 이 땅 위에 사람들의 관계를 회복시켜주는 빛의 사자로서 빛의 역할, 소금의 역할을 우리는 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누굽니까? 우리는 축복의 근원을 가슴에 품고 있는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와 그분의 약속의 말씀은 그야말로 창조의 능력이며 축복의 능력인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언하는 그 삶은 바로 다른 사람들에게 하늘로부터 오는 축복을 나누어 주는 그러한 삶인 것입니다.
단순히 우리의 입으로 예수를 믿으라라고 말하는 것은 말밖에 남지 않습니다. 그 말을 들은 사람에게 교회로 오세요, 예수를 믿으세요라고 하는 인간적인 권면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그가 마음을 돌이켜 교회에 출석할 것입니다. 그가 마음을 돌이켜 예수를 믿어보고자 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삶이 보혈의 공로로 가득 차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언하는 삶이라면 바로 여러분이 이 땅 위에서 축복의 근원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며 다른 사람들에게 참된 행복을 보여주고 나누어주고 복되게 해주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입으로부터 나온 말씀, 영원한 말씀을 실천하여 말씀 그대로 삶으로써 대장부같이 삶으로써 당당하게 그 말씀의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가 역사합니다. 천사들이 하늘 위에서 보라, 땅 위에 있는 우리의 형제들이다. 우리와 똑같은 원리를 통하여 저들이 저렇게 승리하고 있구나라고 하면서 이 시간 하늘에서 즐거워할 것이고 우리 곁에 우리와 함께 해준다라고 여겨지는 천사들도 날마다 기뻐하며 하나님 아버지 앞으로 달려가서 이렇게 하나님을 증거하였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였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권세를 의지하여 오늘도 이렇게 이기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 보고를 천사로부터 낱낱이 듣게 되는 우리 아버지는 얼마나 기뻐하실까를 여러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이기는 삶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성경을 읽으십시오. 자세히 읽으십시오. 그 성경을 실천하십시오. 성경이 오늘 가르치는 그대로 실천하십시오. 지금 세상에 벌어지는 온갖 악한 일이 지금 여러분에게 더 가혹한 고난처럼 닥쳐오지만 결국은 승리할 것입니다. 결국은 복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 증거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증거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살아있음을 증거하는 삶이라면 그 보혈의 공로가 피조물에 불과한 이 세상의 여러 가지 환난들이 깨뜨릴 수가 있겠습니까? 불가능한 것이라고 성경은 쓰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성경을 믿는다면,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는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믿는다면, 성령의 역사를 믿는다면 여러분은 두려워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여러분은 좌절할 이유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이미 이기는 삶을 시작하셨습니다. 계속해서 이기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